미래로 가는 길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목적지가 분명한 길입니다. 공학적으로 잘 만들어진 길은 이미 목적이 정해져 있고 확고합니다. 이 길을 따라가면 누구나 빨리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는 길입니다. 두 번째는 목적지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지 않은 길입니다. 갈 곳이 잘 보이지 않는 길, 길 가는 사람이 직접 찾아야 합니다. 한국의 어떤 여성이 스페인 산티아고에 있는 순례길을 다녀온 후 제주도에 새로운 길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올레길입니다. 길 위에 또 하나의 길이 생기는데 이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의 길입니다. 앞으로 K-MOOC 강의를 통해 육 주 동안 인간의 미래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올레길을 걸어가는 마음의 자세로 떠나가 보겠습니다.